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 남자입니다. 아내와는 결혼한 지도 벌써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연애하면서 이 여자가 아니면 내 미래는 상상도 못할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결혼식장에서 당당히 신랑 입장을 할 때라든지 신혼집 공사가 끝나 처음 둘이서 두 손을 꼭 붙잡고 집 안으로 들어설 때 정말 제 아내와 평생을 행복하게 백년해로 할 것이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바늘과 실 마냥 어디를 가든 둘이 꼭 붙어 다닐 거라 생각했던 저의 신혼생활은 생각보다 금방 끝나버리게 되었습니다. 맞벌이 부부를 생각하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 육 개월이 지나니 아내가 더는 힘들어서 못하겠다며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주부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아직 갚아야 할 대출도 있는데 아이가 생긴 것도 아니고 너무 이른 것 아니냐 했더니 아내는 대학 동창 누구는 이렇게 살고 옆집 사는 누구는 저렇게 산다 하면서 자기가 아는 사람 이름을 하나씩 대면서 걔들은 결혼하고도 회사는커녕 집에서도 손에 물도 안 묻히고 편하게 산다는데 자기는 돈까지 벌고 집안일도 해야 하느냐면서 둘 중에 하나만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당장 다달이 나가는 대출금 생각을 하니 아내가 하루라도 더 일을 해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집안일을 내가 할 테니 회사에 나갔으면 좋겠다고 하니 또 자기 주변 사람들 이름을 대면서 쟤들은 남자 잘 만나서 호의호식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냐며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가버리더라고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결국 장모님한테 해명 아닌 해명을 하고 사죄까지 하고 난 뒤에야 아내가 회사를 그만두겠다는 조건으로 다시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또 아내가 항상 집에 있으니 집안일도 잘해놓는 것 같고 음식도 여러 가지 종류별로 해주는 게 썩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이건 이거 나름대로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것도 잠시 아내가 전업주부 생활을 시작한 지 몇 개월이 채 지나지 않아서 매일매일 새로운 반찬은 고사하고 그나마도 따로따로 접시에 담아주던 반찬마저 유리 반찬 통째로 대충 꺼내주는 게 당연해졌습니다. 내가 퇴근하고 들어오면 뭘 그렇게 누구랑 연락하는지 휴대전화기만 밤새 들여다보면서 잠도 저보다 늦게 들고 그러니 당연히 아침에 늦게 일어나게 되고 아침도 더는 차려주지 않더라고요. 간단하게라도 아침을 먹고 나가는 게 든든해서 아침밥을 좀 먹고 싶다고 하니 아내는 내가 내 밥 차려주는 사람이냐면서 성질을 내더라고요. 자기는 아침을 먹으면 온종일 소화가 안 된다면서 먹고 싶으면 내가 차려 먹으라고 화를 내는데 그냥 그 뒤로부터는 출근길에 김밥 한 줄 사서 먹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까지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는데 아내가 밥 먹으면서도 휴대전화기만 쳐다보고 있고 잘 때도 마치 제가 잠들기만을 기다리는 듯 눈치를 보는 게 자꾸 신경 쓰이더라고요.
특히 제가 아내의 뒤쪽을 지나갈 때면 휴대전화기에 정신이 팔려 있다가도 화들짝 놀라기도 하니까 제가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를 겁니다. 설마 아내가 저를 두고 다른 사람하고 그것도 모래가 아니라 제가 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놓고 연락하고 있다고 누가 생각이나 하겠어요. 저도 그랬고 그래서 처음에는 의심만 할 뿐 실질적인 조처를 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그게 진짜였을 때 받게 될 충격이 어마어마할 테니 조심스러워지는 게 사람 마음이더군요. 하지만 점점 더 아내가 집에서 집안일을 하는 건지 뭘 하는 건지 모르겠을 정도로 집 상태는 엉망이 되고 있었고 아내는 더욱더 의심스러운 행동만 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있는 반찬이라고는 반찬 가게에서 사놓은 마른 반찬이나 저희 어머니나 처가에서 가져온 밑반찬 말고는 다른 걸 구경도 못 해봤는데 생활비 통장을 확인해보면 항상 현금이 인출되어 있고 잔액은 바닥을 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루는 아내한테 경고도 할 겸 아내의 반응을 떠볼 겸 해서 생활비 통장이 아니라 신용카드로 바꾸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봤습니다. 신용카드로 하면 연말 정산할 때 더 편하기도 하고 적립금 같은 것도 쌓이니까 더 이득이지 않겠냐고 넌지시 한마디 했죠. 그랬더니 아내가 노발대발 정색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보고 내가 살림을 해봤느냐 어쩌느냐 하면서 자기는 그냥 마트에 가면 되는 걸 한 푼이라도 아껴보겠다고 시장에 가서 현금으로 결제해가며 깎아서 사는 거라고 그깟 현금 영수증 좀 안 하면 어떠냐고 하면서 자기가 장을 현금으로 싸게 보는 게 더 돈을 아낀다 뭐다 하면서 성질을 내더라고요. 그때 제 의심은 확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내 모르게 해서 사람을 붙여봤지요. 아내가 제가 출근한 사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걸 알게 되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이미 그럴 거라 생각을 하고 있었다 보니 아내가 그렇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그렇게 놀랍지도 않았지요. 오히려 놀라게 된 건 아내가 바람을 피우는 상대가 누군지 듣게 되었을 때 그때 훨씬 많이 놀라게 되었지요. 아내가 제가 출근한 사이 한껏 차려입고 동네에서 꽤 떨어진 곳까지 가서 만난 상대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제 동생 녀석이었습니다. 제 동생은 저보다 네 살이 아래지만 아내로서는 아내 본인과 동갑이다 보니 결혼 전부터 저랑은 세대 차이가 난다 뭐라 하면서 동생하고 죽이 잘 맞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때는 동생이나 아내나 저를 놀리면서 장난을 치는 거로 생각했는데 막상 심부름센터에서 아내가 저 몰래 만나고 있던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제 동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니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심부름센터 직원이 덧붙이기를 둘이서 항상 카페에서 만나 한 시간 정도 대화를 나누다가 그 다음으로 향하는 곳은 언제나 제 동생이 혼자서 사는 자취방이라는 겁니다.
말인즉슨 두 사람은 마치 누군가가 자기들을 알아보지는 않을까 눈치채고 있는 것처럼 매일같이 밖에서 만나기는 하지만 그 어떤 행각도 부리지 않고 카페에서는 조용히 대화만 나눈다고 하는 거죠. 사람이 집 앞까지 도착하면 마음이 풀리기 마련인데도 두 사람은 그 흔한 손 한번 잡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내가 매일같이 제 동생과 밀애를 즐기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카페에서 매일같이 만나고 있는 것과 동생 집에 들어가는 걸 가지고 증거라고 들이밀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다고 하더군요. 제일 좋은 건 블랙박스가 되었든 집에서 녹음하던지 간에 어떻게든 두 사람이 저를 속이고 그러고 있다는 걸 입증할 만한 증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니면 두 사람의 현장을 제가 덮치던가 하는 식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이 심부름 센터 사람도 이런 쪽 일이나 이런 경우는 굉장히 빠삭한 편인 베테랑이었거든요. 여태까지 짬으로 보기에 분명히 이 상황은 제 동생과 아내가 반드시 무언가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는데 괜히 헛다리 짚었다가 자기한테 피해가 갈 수도 있으니까 한 발을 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삼 주를 따라 붙었는데 저렇게 매일같이 만나면서도 아무런 흔적을 남기지 않을 수는 없다고. 거기서부터는 저도 같이 협조해서 잡아내든지 아니면 자기들은 발을 빼겠다고 하더군요. 제가 여태까지 들어간 돈이 얼만데 현장 증거를 나보고 잡으라는 거냐고 따지니 이만 여기까지 하겠다는 겁니다. 이후의 일은 제가 알아서 하라고요. 어디에 돌팔이 같은 놈들한테 엮인 기분도 들고 괜히 다른 센터를 찾아봐야 그 정도로 암수를 피우는 거라면 아무것도 못 잡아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저도 더는 시간 낭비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냥 제가 현장을 직접 덮쳐버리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회사에 월차를 내고 렌터카를 하나 빌려서 동생이 사는 자취방 앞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출근한 줄로만 알고 있을 테니 매일같이 만나고 있다고 하는데 당연히 그날도 둘이 똑같은 패턴으로 카페에서 둘이 만나서 동생 집에 도착을 하겠다는 계산이 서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 숨죽여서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 시간이 평소와는 다르게 엄청나게 천천히 가더군요. 이 무더위 속인데도 모자도 뒤집어쓰고 최대한 안 보이게 동여매고 있으니 거기에 차 시동도 걸어놓지 못하는 상태다 보니 정말 죽을 맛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심장은 엄청나게 빠르게 뛰고 정말 그 차 안에서 무슨 생각을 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오만 가지 생각이 오고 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거의 매일같이 똑같은 패턴으로 행동한다는 말과 똑같이 두 사람이 시야에 들어오더군요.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니 정말 치가 떨려서 그 자리에서 문을 박차고 나가 두 사람한테 욕한 바가지를 쏟아붓고 싶었지만 현장을 덮치기 위해 속으로 참을 인자를 새기면서 겨우겨우 참아냈습니다.
카페에서 둘이 시간을 보냈으니 집안에 들어가자마자 본경기를 시작하려나 그 길로 저도 뒤따라 들어가 문을 열고 들어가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그때 일 분 일 초는 정말 제 인생 그 어떤 시간보다 느리고 천천히 흘렀습니다. 무더위에 두 사람 다 걸어오느라 고생 좀 했을 테니 땀이라도 식히겠거니 싶어서 조금만 더 시간을 두고 기다리기로 했지요. 동생 집 비밀번호는 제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뭔가를 바꾸는 걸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성격이어서 예전부터 한 번호만 쭉 고집해온 녀석이거든요. 이미 두 사람이 집에 들어간 상황에 저도 뭘 더 차 안에 있을 필요가 있겠나 싶어 저는 이미 동생 집 앞까지 들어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얇아빠진 철제 현관문 너머로 아내와 동생의 목소리가 들려오는데 정확하게 무슨 내용을 말하는지는 들리지 않았지만 동생이 벌써 시작을 한다느니 어쩌니 아내가 오늘은 조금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다느니 어쩌느냐 하면서 하하 호호거리며 이야기를 주고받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오 분도 걸리지 않아서 두 사람은 뭘 하는 건지 문 너머로 들려오던 소음도 하나 들려오지 않고 조용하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둘이서 나눴던 대화 때문에라도 이미 미칠 것 같았는데 막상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으니 눈앞이 깜깜해지더군요. 더는 기다리지 못하겠다 싶어서 문을 박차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두 사람은 제가 생각한 것과는 정반대로 서로 멀찌감치 떨어져 앉아있더군요. 옷도 제대로 갖춰 입고 있었고 말이죠. 오히려 그 문을 따고 들어간 제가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냐고 크게 외치면서 들어갔는데 오히려 제가 민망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아내는 집에서 재택근무 형식으로 일할 수 있게 인터넷 사업을 구상 중이었고 그 과정에서 컴퓨터에 능숙한 제 동생에게 도움을 받고자 그동안 동생을 만나왔던 겁니다. 오히려 제가 동생과 아내에게 몹쓸 짓을 하고만 상황이 되어버렸죠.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어야 했습니다. 아무리 의심할 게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동생과 아내를 그런 사이로 의심할 수 있느냐고 동생에게 한 소리 아내에게 한 소리 듣고 나서 나아가서는 어머니에게 한 소리 또 듣고 장모님한테는 아주 가루가 되도록 욕을 얻어먹었습니다. 졸지에 저는 아내랑 친동생 사이를 의심하는 의심병 환자가 되어버렸죠. 그 이후도 후유증이 엄청나서 아내와는 서로 말도 하지 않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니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내의 뒤를 캘 때 고용했던 심부름센터 직원을 만나서 따졌습니다. 어떻게 자기는 아무 잘못 없다 잡아떼고 면피를 하려고 할 줄 알았는데 심부름센터 직원이 돈은 다 환급해준다고 하면서도 자기는 억울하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이걸로 밥 벌어먹은 게 어디 한 두 번 한 게 아니라고 나름 업계에서도 베테랑이라고 자부하고 다니고 그동안 경험으로 저와 제 동생의 사이가 거짓이 아니고 거의 확신에 가깝다는 듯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양반이 내가 틀렸다고 하니까 자존심이 그렇게 상했나 싶었고 저는 사실 억울한 게 더 컸기 때문에 헛소리하지 말고 그럼 환급이나 해달라고 했어요. 그 양반한테 보수를 환불받는다고 해도 이미 엎질러진 물을 되돌려 놓기에는 힘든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마음이라도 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 양반이 흔쾌히 환급을 해준다고 했다가 자기한테 짧게는 이 주에서 길게는 두 달만 시간을 달라고 하더군요. 제가 보수로 준 돈이 그렇게 큰 목돈이 아니었는데 이 양반이 돈이 궁해서 그러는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고 자신은 지금도 확신한다면서 지금부터는 무료로 더 조사해본다고 하더라고요. 만약 그렇게 했음에도 자신이 틀린 거면 다 환불해준다고 말이죠. 안 그래도 헛다리 짚어서 쪽팔렸었기에 그냥 무시하려고 하다가 공짜로 해준다는데 내심 저도 껄끄럼해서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하게 한 달이 지나서 그 양반이 저에게 녹음 파일 하나와 사진 몇 개를 내밀더군요. 그리고 그건 사실이었던 겁니다. 아내와 제 동생의 사이가 말이죠. 심부름센터에 어떻게 그걸 확신했느냐고 했더니 주변 정황만 봐도 다 보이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갑자기 커진 아내의 씀씀이와 돈의 사용처를 들키기 싫어서 현금을 사용하는 것까지 말이죠. 제 아내가 동생 집에 들락거리는 건 어떻게든 둘러댈 수가 있지만 돈을 번다고 하는 일인데 오히려 소비만 더 커지고 있으니 뭐가 있어도 있다고 확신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두 사람이 사랑의 속삭임을 나누는 정황을 녹음했고 한 달간의 추적 끝에 두 사람이 마음을 놓은 사이 길거리에서 손을 꼭 붙잡고 있는 사진을 찍는 데까지 성공한 겁니다. 보통 그런 식으로 밀회를 즐기는 부부들에게는 공식 같은 게 있다고 하더군요. 아무래도 떳떳한 만남이 아니다 보니 데이트 장소가 매번 같던 곳으로 한정적인 짝이 있기도 하다네요. 그러면 그 짝의 특징이 테이블 같은 곳도 매번 같은 자리를 선호한다는 겁니다. 그 덕분에 둘이서 사랑의 속삭임을 나누는 대화 내용도 녹음을 뜰 수 있었다고 하고요. 환불을 받으려고 했는데 심부름센터에 감사해서 추가 수당까지 지급하고야 말았어요. 아내와 동생을 한 곳에 불렀습니다. 그 둘 앞에 제가 확보한 사진을 들이밀었더니 제 앞으로 달려와서 무릎을 꿇고 속일 생각은 없었다고 두 사람 다 잠깐 정신이 어떻게 되었었나 보다고 하면서요. 자초지종을 들으니 아내가 처음에는 재택근무로 돈을 벌며 가게에 보탬이 되려고 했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일가견이 있는 제 동생에게 찾아가 도움을 요청한 것도 사실이고요.
저 모르게 시작해서 놀라게 해줄 생각에 저한테는 따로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 경력도 없는 여자가 제 동생이 컴퓨터를 아무리 잘한다고 한들 인터넷으로 장사해본 경험도 없는 새파란 햇병아리에 불과한데 초짜 둘이서 머리를 싸매고 있겠다고 해도 돈이 벌릴 리가 만무했던 거죠. 그렇게 둘이서 맨땅에 헤딩하면서 생활비며 용돈이며 끌어다 써서 돈을 날리고 나니 그러는 과정에서 둘이 정분이 나버린 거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돈이 안 벌리는 상황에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시작한 건데 날이 갈수록 그 마음이 커져서 이 지경까지 왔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쳐들어간 그날도 일하고 있던 건 맞지만 일이 끝나면 어떻게 될지 몰랐던 거죠. 그런데 제가 좀 더 참지 못하고 현장을 확실하게 덮치지 못했을 뿐이었던 거였고요. 운도 참 지지리도 없다 생각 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참았으면 그때 이미 발견하는 거였는데 오히려 제가 성급하게 행동을 해서 두 사람한테 알리바이만 만들어준 꼴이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렇게 한번 걸렸으니 두 사람은 완전히 마음을 놓았던 거고 그동안 밖에서도 누가 볼까 경계태세로 다니던 두 사람이 마음을 놓고 손을 잡고 돌아다니다가 심부름센터에 꼬리를 잡혔던 거였죠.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 없습니다. 평생을 약속한 배우자와 저의 하나뿐인 혈육인 동생이 저를 두고 그런 행각을 벌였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떠실 것 같은가요? 심부름센터 비용하고는 다 동생과 아내에게 뜯어냈고 위자료 청구까지 했습니다. 제 친동생에게까지 합의금을 뜯어내야 하는 게 참 어이가 없는 상황이네요. 두 사람이 얼마나 깊은 사이였건 간에 제정신이면 이렇게 저와 연을 끊고 나서도 둘이서 더 만나는 일은 없을 테지요. 아니, 뭐 만나도 상관없습니다. 이젠 제 인생에 더 이상은 없는 전처이기도 하고 아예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동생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기로 했으니까요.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